피부 한번 볼게요. 당신의 피부, 현미경으로 본 적 있나요? 어, 피부 톤이 좀 칙칙하긴 하네요. 잡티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.
많이 칙칙하죠? 제가 밖에 있는 시간이 많아가지고요.
저희 제품 중에 radiancy 크림 안 발라보셨죠? 이 제품 한번 써볼... 어?
흉년이로구나! 어이, 거기 좀 어때요?
아이 말해 뭐대. 이러다 잡티 부자 되겠어.
여보! 오늘은 좀 어때요?
어! 오늘도 엄청 칙칙해! 아주 좋아!
제 피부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?
예? 잠시만요.
음. <laughs> 자, 아유, 예쁘다. 우리 가족 오래오래 행복하자. 지금처럼 오래오래.
저기요. 제가 다음 일정이 있어서요.
아, 네.
엄마, 저게 뭐야?
안 돼. 도망쳐!
나? 나야 왼쪽 뺨이지.
왼쪽 뺨도 발라드릴게요.
더 이상 갈 수가 없어.
뭐요? 왜?
저 앞은 턱이거든. 절벽이야. 내가 지켜줄게. 우리 가족 행복 내가 다 지켜줄 거야. 같이 여행도 한번 못 가봤는데.
어머니, 제가 더 자주 찾아뵀어야 안 돼.
엄마가 미안해. 우리 딸 다음 생에도 엄마한테 와줄 거지?
응.
이 크림 진짜 나빴다.
네?
아니요. 고객님 피부톤은 좋아질 거예요. 밝아질 거고요. 잡티도 사라질 거예요.
아, 지금 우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고객님 피부 밝아지는데 <laughs> 제가 왜 울어요? 칙칙한 피부톤, 잡티. 강력한 비타민씨와 E가 만나 당신의 피부를 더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.
라네즈 radiancy 크림.